안녕하세요. Team. 데피안트의 팀장인 천야입니다. 이렇게 다시 모집글을 올린 이유는 일러스트 분야의 인원을 추가 모집하기 위해서인데요. 일러스트는 1명에서 2명을 받을 생각이며 나이는 17살 이상이신 분을 받고 있습니다. 아래 적힌 네이버폼 설문지 작성 후 아래 메일로 자신의 작업물 전신 일러스트 1개, 반신을 1개 이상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디스코드로 하루에서 이틀 사이에 통보가 갈 것입니다. 친추가 되지 않으면 메시지를 드릴 수 없으니 이 점 양해 부탁드리며 친구 요청을 확인해주세요. 2차 면접은 디스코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. 이후 2차 면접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따로 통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많은 신청 바라며 오셔서 저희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